이제 과거 시제를 고르는 문제네. 과거 시제는 어떤 걸 말하는 거지?
과거 시제는 과거의 상태나 예전에 했던 일을 나타낼 때 써.
그럼 내가 지난주에 했던 일을 쓸 때는 과거 시제를 쓰겠네.
그렇지. 예전에 무엇이었다, 무엇했다, 있었다 라고 쓰는 것이 과거 시제야.
별로 어렵지 않구나. 답은 이것과 이것이겠네.
맞아. 그리고 과거 시제 문장에는 어제처럼 과거를 나타내는 시간 표현을 함께 쓰기도 한다는 걸 기억해둬.